네, 안녕하세요. 와이제이입니다. 와이제이고요. 오늘은 대체투자 큐 앤 에이 오랜만에 하게 됐고요. 어, 어젠가? 어젠가 그저껜가 제 블로그에 어떤 분께서 어, 이렇게 질문 주셨어요. 안녕하세요. 항상 블로그 잘 보고 있는 대학생입니다. 대체투자 관련 관심 생겨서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증권사 내에 조직도를 보면 대체투자 부서가 있고 자산운용사에서도 대체투자 부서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혹시 이 둘의 역할의 차이점이 있을까요? 네. 결국은 증권사나 자산운용사에 대체투자 부서가 있는데 역할이 뭐가 차이가 있나요? 질문이고요. 어, 몇 가지 회사 더 추가해서 한번 요 다, 요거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뿅. 네. 어우, 제 얼굴 안 나오니까 마음 편하고 좋네요. 네. 그냥 하면 되는 거죠. 아, 네. 대체투자부터 갈게요. 그럼 투자, 투자 자산은 어, 전통적 투자랑 전통적 투자. 이건 주로 주식 채권이죠. 예, 어, 음, 다시 보니까 엄청 악필이네요. 예, 그리고 대체투자, 대안투자라고도 하죠. 결국은 어, 이런 전통적 주식 채권이나 이런 투자에서 뭐 수익률이나 리스크 팩터가 조금 아쉬운 감이 있어서 어, 요, 요걸 어느 정도 대체하려고 보완하려고 했던 그런 투자들이 뭐 대체투자라고 하고요. 전통적 대체투자 뭐 이런 개념인데, 예를 들어 뭐 부동산, 부동산 제가 있는 부동산 인프라 쪽도 인프라 뭐 엠 앤 에이 쪽도 있겠죠. 기업 인수금융 쪽 이런 부분도 대체투자일 수도 있고, 또 뭐 피에프, 피에프나 헤지펀드, 펀드 같은 또 commodity 쪽도 있을 거고요. 뭐 엔피엘도 있고, 어쨌거나 이런 부분들이 다 대체투자예요. 예, 이러한 것에 투자하는 게 대체투자에 투자하는 거고, 주식채권에 투자하는 게 뭐 전통적 자산에 투자한다라는 거고요. 대체투자라는 말을 한 거고요. 어떻게 투자할까요? 예를 들어서 부동산을 할게요. 음, 천억짜리 오피스 빌딩을 한 채를 산다고 해요. 그러면은 A라는 투자자, investor라고 하죠. Investor, 에이 몰라, investor가 있는데 얘가 어, 직접 천억을, 자기 천억을 현금을 써가지고 뿅 하고 살 수도 있어요. 그쵸? 이거는 직접 투자예요. 직접 투자. 근데 이렇게 안 하고 어떠한 어, 천억짜리 어떤 펀드, 부동산 펀드, 펀드에 나는 뭐 한 이백억 투자하고 천억이 모아야 되니까 나 말고 B 투자자들도 여기에 삼백억, C도 여기에 이백억, D도 뭐죠? 이백, 오백 이렇게 하면은 천억이 되죠. 이렇게 천억을 모아서 이 펀드가 천억을 모은 펀드가 천억짜리 살 수도 있고, 이런 건 간접 투자라고 하죠.
이 직접 투자, 간접 투자 개념에서 펀드, 자산운용사의 경우는 이런 펀드라는 어, 형태의 중간 도관체, 뭐 vehicle, 뭐 이런 개념을 만들어서 어, 해당 대체 이 모은 돈으로 대체투자 자산을 투자하는 게 대체투자 부서일 거고요. 뭐 주식 관련 부서는 이 돈을 모아서 뭐 상장 주식, 뭐 그로스, 뭐 어떤 어떤 스타일에 따른 주식 관련 펀드가 있겠죠. 그런 돈을 모아서 하는 곳이 뭐 주식 관련 부서, 채권 관련 부서였겠죠. 주식 관련 부서는 요 투자자들이 이런 뭐 삼백억, 이백억을 한 기관 투자자가 아니라 뭐 개인 투자자일 수도 있겠죠. 뭐 십만 원, 오십만 원 이렇게 넣는 투자자의 성향은 다를 수 있지만, 대체 투자의 경우는 좀 하이 리스크의 뭐 디디, 제반 비용들도 많이 들고 전문성이 필요해서 대부분은 기관 투자자들, 뭐 연기금, 보험사, 뭐 그런 쪽 애들이 투자, 애들, 애들은 아니죠. 형들, 누나들, 어, 오빠들, 뭐 어쨌거나 그분들 투자하시고요. 그들은 주로 이제 뭐 백억 이상씩 하니까 기본 단위가 천억대도 하니까 몇 명의 기관 투자자들 돈을 모아서 이런 곳에 투자하는, 대체 투자 자산에 투자하는, 투자해서 운용을 하죠. 투자해서 이 빌딩에 대한 배당을 받아서 일일이 주고 한 뭐 오 년, 십 년 빌딩을 사서, 사서 빌딩에 뭐 임차인들 그런 관리도 하고, 물론 직접 하진 않죠. 에프엠, 피엠사를 고용해서 하지만 사서 관리해서 계속 배당을 주다가 마지막에 팔아서, 팔아서 받은 돈으로 청산하는 이 과정을 펀드, 자산운용사 대체투자 부서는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뭐 부동산 같은 경우는 뭐 오 년에서 십 년 정도 이 과정을 소유, 과정이 걸리겠죠. 그래서 담당 펀드 매니저는 사는 것부터 해서 관리하다가 마지막에 파는 것까지 이렇게 긴 과정을 하게 되는 거고요. 자산운용사에 사는 것이 펀드, 펀드라는 단어를, 펀드라는 형태를 운영할 수 있는 곳은 자산운용사고요. 또 간접투자의 또 하나의 형태로 리츠가 있죠. 리츠 운용사들은 또 리츠라는 형태, 펀드 형태와 리츠 형태, 형태가 좀 달라요. 펀드는 수익증권이라는 개념으로 모으는 거고, 리츠는 주식, 주주로서 모으죠. 주주로서 투자하는 거 똑같이 이백억, 삼백억, 뭐 오백억, 오백억 뭐 이렇게 리츠 주주, A 리츠 회사의 주주로서 들어가면 그 돈을 모아서 이 리츠 회사가 빌딩을 사는 거죠. 그런 리츠도 역시 간접 투자 형태고요. 그러니까 근데 이제 리츠는 Real Estate Investment Trust니까 회사 전체는 부동산 투자 회사니까 다 부동산밖에 안 하니까 안에 대체 투자 부서가 있을 수가 없죠. 펀드 같은 경우는 이 전통적 투자랑 대체 투자를 다 하니까 종합 자산운용사 같은 경우는 이런 이제 전통적 투자 관련 부서가 있으니까 반대로 대체 투자라는 뭐 본부, 대체 투자라는 부서가 있어서 그 안에 부동산 인프라가 있을 거고, 리츠 회사는 애당초 부동산만 하니까 애당초 회사 전체가 대체 투자만 하니까 이 안에 대체 투자 부서가 있는 게 아니라 뭐 부동산 일, 부동산 이, 해외 부동산, 부동산 관리 뭐 이런 부서가 있겠죠. 대체 투자라는 정의를 할 필요가 없죠. 애당초 회사는 대체 투자만 하니까. 그리고 대체 투자만 하는 전문 자산운용사들도 있죠. 뭐 주로 어, 이지스, 이지스 되게 큰 회사예요. 이지스 자산운용 같은 경우는 부동산이 좀 메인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안에 뭐 굳이 대체투자라고 나눌, 나누려나요? 나눌 수도 있겠지만 뭐 부동산 베이스다 보니까 뭐 그렇게 안 나누고 부동산 일, 부동산 이 갈 수도 있겠죠. 어쨌거나 대체투자라는 자산운용사의 경우는 좀 종합자산운용사들의 경우가 상위 기준 주식 채권이라고 다 해야 되니까 그 분류 안에서 대체투자라는 분류를 갖고서 가는 거고, 또 펀드 형태를 하는 거고. 그럼 증권사는 뭐 하나요? 증권사 같은 경우는 증권사는 주로 피아이, Principal Investment랑 어, 아이비, Investment Banking이 있고요. 피아이들은 직접 투자를 하기 때문에 이 투자자들 역할, 뭐 이백억, 삼백억 중에 하나, 이 C라는 투자자가 증권사 피아이 부서일 수도 있죠. 그래서 증권사 피아이 부서는 이런 펀드에 투자해서 해당 뭐 배당을 받으면서 수익을 향유하는 게 피아이 부서고요. 이건 대체투자 부서는 아니죠. 주로 아이비의 대체투자 관련 부서들은 어, 이 돈을 모아주는 역할을 해요. 지금 천억이라는 돈이, 그러니까 인수 sell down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인수 and sell down, sell down 팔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에이비씨디라는 요, 이 네 개의 기관들을 모아 천억을 모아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 비, 이 천억짜리 <clears throat> 오피스가 어, 두 달 내에 사지 않으면 난 안 팔어 하면 두 달 내에 이거 사야 되고 막 하면서 자산운용사 담당자랑 직접 이 뭐 자산에 대해 조사하고 확인하고 뭐 하면서 이제 가다 보면은 천억을 모을, 천억을 그러니까 다 한 번에 모아야 되는 거예요. 사는 그날 천억을 다 내야지 일단 이백억 내고 삼백억 내고 이런 개념 나눠서 낼게요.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부동산이란 건 해당 금액이 해당 시점에 전액이 있어야 돼요. 근데 이게 매칭이 B라는 기관이, 아, 저희는 좀 한 한 달 뒤에 들어올 돈이 생길 것 같은데요. C는 두 달 걸릴 것 같은데요. D는 당장 돼요. 뭐 이렇게 하면 돈 매치가 안 되잖아요. 할 건데. 그런 경우가 주로 증권사를 통해서 그럼 천억을 일단 증권사 돈으로 전액 천억을 담아서 일단 인수를 하고, 이 천억이란 것을 아까 들어오기로 했던 뭐 B의 두 달 뒤, C의 한 달 뒤, 뭐였는데 이렇게 해서 나눠서 이제 셀 다운을 하는, 어떻게 보면은 기간, 투자자들의 기간 분산, 기간의 효용성을 맞춰주는 중간자, 중간에 있는 어쨌거나 뭐 딜러 역할을 하는 게 어, 증권사 아이비 쪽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인수 셀 다운이라는 개념으로, 이런 개념으로. 그래서 그 증권사 대체투자 부서는 주로 인수 셀 다운 이런 부분 하고요. 근데 또, 또 대출, 피에프 대출이나 이런 것처럼 펀드를 쓰지 않는 것들은 뭐 그것도 역시 대출, 직접 대출을 다 하고서 셀 다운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주선만 하는 경우도 있죠. 주선. 주선, 금융 주선이란 거는 결국 천억을 모으면 증권사 천억을 쓰지 않고 증권사가 이 연결고리 역할로 뭐 계속 뭐 이런 서비스 제공하면서 돈은 그 당일날 결국 각 투자자들이 싹 내비하는 그런 부분을 주로 주선이라고 하고요. 주선을 하면 이제 증권사는 어쨌거나 이 돈을 직접 자기 돈을 담진 않았으니까 좀 수수료는 싸겠죠. 그리고 내 증권사 천억을 다 일단 담아서 다음에 셀 다운 하는 인수 셀 다운은 이런 주선보다는 조금 더 수수료가 비쌀 거고, 왜냐하면 셀 다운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잘못되면 안고 가야 되는 거니까요. 뭐 그런 리스크들이 있으니까 뭐 이렇게 되는 거고, 대체 투자 같은 게 결국은 또 추가적으로는 엘피, 연기금, 공제회 이런 부분의 대체투자 부서들은 이제 이런 간접투자, 직접 투자하는, 아까 증권사 피아이 같이 투자하는 역할, 인수 셀 다운은 아니겠죠. 투자를 직접 하는 역할인데 간접투자 상품에 투자할 수도 있고 직접 투자할 수도 있고 리츠 형태를 통해 투자할 수도 있고, 결국은 투자라는 end investor 역할을 하는 게 뭐 연기금, 공제회 같은 기관 투자자들이에요. 뭐 그런 역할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또 뭐 질문 있어서 있으면 뭐 블로그나 유튜브에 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에 봐요. 안녕.